아, 좀 껴줘. 아, 차 오지 마요. 저 아파트 바로 lake view로 갈 거야. 어, 왜 안 열리지? 아, 아저씨, 먼저 나가세요.
저기 아저씨, 지금 나오세요. 네? 저기요, 저기 그래봤자 얼굴밖에 안 들어가니까 나오세요, 그만. 그래요.
이제 네가 들어갈 구멍 따위는 없어. 어? 지금 너 때문에, 어? 저거, 어? 소파 다리 지금 다 떼가지고. 지금 이거는 서양식 소파가 아니야, 지금 이거는. 한국식 거의 온돌 좌식이야, 이거는 지금. 너 어떻게 할 거야? 이하미. 헐, 여기가 아닌가? 아, 좀 껴줘. 좀 껴줘. 좀 껴줘. 오케이, 고마워요.
Look at all these digits in my phone. Look at all these bitches I don't know. I don't know, no, no. Moving slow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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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When I'm with you, know I'll be alright. And I can't wait until the day you're mine.
No, I'll be alright. Can't wait till the day you're mine. I met a pretty bird, pretty, pretty, pretty.
오.
Got jokes you might have heard, but she kinda witty.
응.
Yeah, we fight, we never done. You know that love's a time, it always comes.
좀 더 좀.
We got a little.
아, 이제 주차만 남았다. 씨. 아, 아, 차 오지 마요. 제가 주차 초보라서요. 어, 죄송해요. 좀 기다려주세요. 와, 와, 지렸다, 씨. 잠깐만, 어느 게, 어느 글자야? 이 글자인가? 아닌데, 이 글자인데?
본관 일 층 해외 패션 브랜드 두콩 매장에서는 창립 이십팔 주년 기념 프로모션을 진행하여 일정 금액 구매 금액대별 할인 혜택을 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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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와, 와, 엄청 좋다. 너무 좋다. 와, 와.
이 집이 완전 로얄 존이다. 여기는 바로.
그러게. 여보, 여기 물 엄청 깊은가 봐. 그지? 오. 여보, 이런 데가 바로 물을 다 빼잖아? 그럼 시체 몇 구가 있을 거야. 여보, 나도 정했어. 목표를 광교로 정했어. <laughs> 나 광, 광교 저, 저 아파트 바로 lake view로 갈 거야.
과연.
일단 육수를 먼저 한 입 마시래.
끓기 전에 마셨어야 됐어. 어때?
그냥 보리, 그냥, 그냥 생수 맛이야. 음. 기호에 맞게 식초 겨자를 넣고 막 먹으래. 근데 식초는 육수가 아닌 면에 뿌리래. 이게 겨자인가? 고춧가루 안 넣을래. 그거 어때?
그러면 비빔.
그치? 비빔면 비빔이지? 와, 식초를 많이 넣는데도 식초 맛이 안 나. 근데 뭐야, 괜찮은데? 엄청 깔끔하네.
자기는 맞나 보다.
어, 난 괜찮아.
와, 좋나?
응.
안 좋아?
응.
왜?
똑같죠.
와, 얘 뭐하냐? <laughs> 저기 morning! 이거 good morning 아니고 bad morning이네. 뭐 하시는 거죠?
저거 메모리 시트 아니야? 아닌가?
몰라. 그런 기능 있나? 어, 없는 것 같아. 여보, 이거 봐봐요. 여기 있죠? 왜 안 되지? 어? 어, 왜 안 열리지? 열려야 되는데, 이거?
왜 안 돼?
왜 안 돼?
나 모르지. 당신 아직
어! 됐다. 자, 짱이지? 다시, 다시 어떻게 닫아? 이거 하면 되는 거야?
이거 누르면 되지. 이거 이거.
근데 지금처럼 손, 손이 없으면은?
손이 없어. 얘 짐을 실으려고 해서 짐이 있어 없어요. 짐 다 싣고 이제 하는 건데.
아, 맞네. 어, 이거 다시 하면 안 되나?
몰라? 되지 않을까?
<laughs>
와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오 킬로미터 후 우측
나 잡고 있어. 왜 이래? 아니, 잡고 있다고! 미쳤네, 이거? 아, 왜 이래? 아, 나 핸들 잡고 있다고!
약 일 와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진짜 왜 이래, 이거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이제 드디어 이제 조심조심. 오, 위험했다, 씨. 조심, 천천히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천천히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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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오케이. 천천히. 천천히. 괜찮아, 넌 초보니까. 오케이요. 아, 이제 주차가, 주차 과연 할 수 있을까?
아, 비엠더블유 옆에 되게 싫은데. 어, 어떡해, 이 아저씨. 아저씨, 죄송해요. 아, 아저씨, 먼저 나가세요. 제가 이렇게 빠질게요. 먼저 나가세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, 오케이. 나름 잘 됐는데 나 어떻게 내리지? 아, 내가 내리는 게 문제네, 지금. 아, 저 밑창 보러 왔는데요.
아, 네네네. 접수 도와드릴게요. 보통 하시면은 동영상이신가요?
네. 아, 네.
진짜요?
네.
혹시 뭐 브이로그 같은 거 하세요?
아, 네.
아, 진짜요?
음, 맛있다. 음.